안녕하세요. 로또박사 임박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누르는데 그렇게 큰 힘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좋아요 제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누르면 당첨될 겁니다. 안 누르면은 저도 모르겠어요. 자, 오늘은 자동용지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934회 대비해서 자동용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어있는 당번을 찾아라. 자, 1번 용지입니다. 골든번호 제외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연번 보이시죠? 12, 13, 14. 그 다음에 25번 보이실 겁니다. 25번, 38번 보입니다. 여기서 19번. 이번 주에는 역시 요런 수는 제외수로 가져가셔야 되고, 일단은 골든번호는 19번으로 하겠습니다. 19번, 25번 골든번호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38번 제외수입니다. 12, 13번, 14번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12, 13, 14번 중에서 이렇게 연번으로 나오는 경우에 숫자가 가끔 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 12, 13 중에서는 한 수 정도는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지만 저는 제외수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용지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고 2번 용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용지, 2번 용지, 2번 용지 골든번호 제외수. 자, 보시면은 자, 자, 됐습니다. 골든 번호는요 19번입니다. 19번, 38번 골든 번호로 여기서 일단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지 제외수 2번, 13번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29번과 25번이 지금 살아있는데요. 29번과 25번과 39번이죠. 자, 25번, 25번, 39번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38번 같은 경우에 38번 같은 경우 이거 좀 애매한데 이 숫자 같은 경우에는 실버 번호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38번 실버 번호입니다. 자, 3번 용지, 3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용지 골든 번호 제외수. 자, 어떤 숫자가 골든 번호가 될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또 연번이 7번, 8번, 12, 13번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번호 같은 경우에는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런 수는 페이크예요, 페이크. 가짜수예요, 가짜수. 그래서 12, 13. 요건 제외수죠. 요 숫자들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나머지 숫자 39번, 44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14번 역시 제외수로 두도록 하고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용지 골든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용지는 여기도 똑같은 패턴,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 번개 같은 패턴 보입니다. 여기서 그리고 제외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는 1번입니다. 그리고 여기 골든 번호에서 한번 번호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7번, 17번, 27번 유심히 지켜보시고 저는 여기서 27번, 17번 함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34번, 44번 이렇게 골든 번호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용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임박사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누르는데 큰 힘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용지 한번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번호 어떤 번호가 될까요? 골든번호는 37번입니다. 39번과 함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는요, 26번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10번, 그리고 11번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연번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숫자, 이 숫자, 이 숫자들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연번이 뭐 연속해서 이렇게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런 숫자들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33, 34, 24, 25번 이런 숫자들 제외수로 잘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43번, 43번 또 제외수입니다. 자, 이어서 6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집중. 자, 됐습니다. 여기서 제외수는 4번, 5번입니다. 아씨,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자, 19번은 여기서 골든번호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37번, 39번 역시 골든번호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임박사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최종적으로 번호를 한번 보면은 이런 숫자들은 꼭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39번, 39번 꼭 챙기시길 바라고, 17번, 27번, 37번 이 숫자 중에서 한 수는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 37번, 39번, 그 다음에 19번, 그 다음에 25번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은 번호 가져가시길 바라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따뜻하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뿅! 좋아요 누르면 당첨됩니다.